북한에서는 I love you 이렇게 하거든요. 북한에서는 외국 영화라든가 책이라든가를 죽을 각오를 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하동이라고 하고요. 북한에서 온 지 4년차 되는 사람입니다. 북에서는 대학 교수를 하였습니다. 이제는 말하련다 라는 제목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시작이어서 많이 미약하지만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전공의 대학 교수님이셨나요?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영어 교수는 우선 북한에는 평양외국어대학이라든가 김일성 종합대학 외문학부라든가 이런 데를 졸업한 분들이 영어 대학 교수를 할 수 있고, 여러 사범대학들에서 영어를 전공하고 대학 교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영어를 전공하지 않고 다른 학과를 전공했어도 영어를 특출하게 잘하는 경우에 또 영어 교수를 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미국하고 한 번은 전쟁을 해야 된다. 저기 언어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전쟁 관점에서 한 번은 싸워야 된다는 그런 관점에서 우선 영어를 중시하고 있고, 영어가 세계 공용어이기 때문에 또 과학기술 이런 측면에서도 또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영어를 중시하고 이렇게 배워주고 있습니다. 뭐 잘한다고 말하기는 힘들고, 저는 북한에서 영어를 10년을 가르쳤지만 사실 여기에 와서 미국 영화를 보면은 10% 정도밖에 알아듣지 못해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북한은 외국인들하고 말하면은 보위부에서 잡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10년을 영어를 가르쳤지만 해도 외국인하고 단 한 번도 대화를 해보지 못했습니다. 또 외국인들하고 말해도 잡아갈 뿐만 아니라 미국 영화를 비롯한 외국 영화를 비번역한 영화를 보아도 잡아갑니다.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대화도 해보지 못했고 외국 영화도 보지 못했습니다. 보면 잡아가니까. 그러니까 듣는 귀가 열리지 않아서 잘한다고 말하면 부끄럽죠. <laughs> 외국인들하고 말했을 때에는 말하자면은 반역죄로 외국인하고 말했다 할 때에는, 접촉했다 할 때는 이건 벌써 반역죄목에 속해요. 너무나도 억울하죠. 뭐 내가 영어를 뭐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외국인들하고 말도 못 해보니까, 말하면 잡아가니까 참 이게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북한은 영국식 영어.
처음에 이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뭐 원래 듣는 귀가 열리지 않았으니까 영어를 뭐 잘 못하는 것만 사실이지만, 뭐 북한에서는 오직 그 노동당에서 비준한, 교육성에서 올려보낸 교육 자료를 노동당에서 비준하는데 그 교재를 놓고만 가르치지 그 이상을 벗어 못 나는 거예요. 교수들이 교육성에서 내려오는 그 교재 이상을 벗어 못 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국식 영어에서 사회주의 뭐 생활 양식에 맞는 내용을 섞어서 교재가 나오죠. 내가 공부하고 가르치던 그 교재 이상에서 내 자신도 벗어나지 못했고, 대한민국에 처음 왔는데 뭐 영어 쭉 하는 거 보니까 북한에서 내가 배우고 가르치던 그런 영어하고 너무나도 많이 틀리는 거예요. 문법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발음에서 차이는 너무나도 많이 틀리더라고요. 사랑합니다 하는 것도 북한에서는 I love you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I love you 이렇게 하고, 다시 만납시다 하는 것도 북한에서는 see you later 하는데 여기서는 see you later 이렇게 하고, 30 하는 것도 북한에서는 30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는 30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많은 발음 차이들 때문에 정말 더 알아듣지 못하겠더라고요. 미국식 영어를 배우는 거는 미국이 적국이니까 그래서 아마 영국식 영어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영국식 영어를 국제 공용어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선 모음 발음들은 전반적으로 다 차이가 나요. 북한에서 아 발음은 한국에서는 어 하고, 북한에서 오 발음은 한국에서 우 하고, 오우 발음이 오우, 아우 발음이 오우, 이런 식으로 모음 발음들은 다 전반적으로 차이가 나더라고요. 우선 글자라고 할 때는 자음과 모음의 결합이고, 단어라고 할 때는 또 글자와 글자의 결합이죠. 어떤 글자를 단어를 형성하자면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해야 되는데, 그런데 결합한 그 모음이 북한과 여기에서 발음이 틀리기 때문에 전반적인 모든 단어들이 다 틀리게 들리는 거예요. 다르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할 때 북한은 뭐 what's this 하는데 여기는 what's this 뭐 이런 식으로, 예, what을 what 하니까 이런 모음 발음이 어 발음이 아, 아로 다 이렇게 여기서는 발음되고 하니까 처음엔 아, 저게 무슨 소리지 알아듣지를 못해요.
국가를 부르는 명칭도 다르더라고요.
많이 틀리죠. 그것도. 저는 여기에서 러시아라고 해가지고 아, 저게 무슨 소리지 했어요. 처음에는. 북한에서는 러시아거든요. 러시아인데 여기서는 러시아 러시아 해가지고, 예, 그것도 제가 놀랐고, 또 북한에서는 튀르키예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터키라고 하더군요. 북한에서는 또 메이코라 하는데 여기에서는 멕시코라 하고, 그 다음에 북한에서는 또 에스파냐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스페인이라 하고, 그런 식으로 하여튼 전반적인 나라 이름들이. 그 다음에 오스트랄리아라는 게 그 오세안주에 있는 가장 큰 나라인데 오스트랄리아를 여기서는 호주 이렇게 부르고, 독일 같은 거는 도이칠란드, 여기서는 독일이라고 하나요? 아, 북한에서는 원래 독일이라고 했다가 도이칠란드로 이렇게, 예, 바뀌었고, 스웨리에, 여기에서는 스웨리를 스웨덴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들어본 나라여가지고, 원래 북한은 그 전에 뭐 독일 했다가 도이칠란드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도이칠란드 하면 독일이라는 걸 알거든요. 근데 스웨덴 같은 거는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뭘 보고 스웨덴이라지 스웨덴이라지, 지도를 보고 스웨덴 보니까 아, 북한에서 볼 때는 스웨리의 위치가 스웨덴이 되더라고요. 그래, 아, 이거 스웨리에 그리고 여기서 스웨덴이라고 하는구나. 또 뭐 벨지크를 여기서는 벨기에 뭐 이렇게 부르고, 마자르, 북한에서 마자르를 여기서는 헝가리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영어 글자 그대로를 부르는 거죠, 북한은. 원래 여기서 스웨덴 하는 건 스펠 그대로 보면은 틀리거든요. 북한 발음으로 스웨리에 이런 발음이 사실 더 가까워요. 철자를 그대로 보면, 스펠을 보면은 스웨덴 이렇게 부르지 않으니까 덴 대자 마지막에 DEN 이런 식으로 스펠이 돼야 되겠는데 철자가 그렇지 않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북한 쪽이 그 철자에 더 가깝게 부르지 않는가, 저는 뭐 이런 느낌입니다. 하여튼 그렇게 뭐 제가 갑자기 다 말할 수 없지만 전반적인 나라 이름들이 이렇게 서로 틀리게 말하더라고요. 그 일본은 뭐 그냥 일본이라고 하지만 뭐 강도 일제, 외놈, 또 뭐 대한민국의 수식어도 여기서 대한민국이라고 부르지 북한에서는 대한민국이라고 안 말해요, 절대로. 북한에서는 남조선 괴뢰국가 이렇게 말하지 대한민국 이렇게 명칭을 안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우선 외국인들하고 학생들도 자유자재로 그냥 말하고 싶은 말할 수 있는 이런 자유로운 시스템이니까 이게 너무 좋고, 교육적인 측면에서 제가 아직 대한민국에서 영어 교육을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따금 제가 이렇게 채널로 영어 교육 방송도 보거든요. 그 영어 교육 방송도 보면은 재밌게 하더라고요. 북한도 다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 측면도. 문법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교육 방송도 보고, 또 회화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그 교육 방송도 보고, 이렇게 빈칸에 넣는 식으로 하면서 또 뜻을 풀이하는 식으로 이렇게 쭉 보면은 북한도 다 그런 식으로 해요, 교육을. 근데 북한은 기본이 conversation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고 grammar, 문법에 맞춰져 있거든요, 교육에. 그러니까 북한은 외국인들하고 접촉할 수 없기 때문에 문법에 위주로 해가지고 문장을 지을 수 있게 여기에 포인트가 맞춰 있습니다. 북한은 이렇게 시험 칠 때 1번 영작, 시험에 한 5번까지 나오거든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하는데 1번은 무조건 영작이에요. 우리말 한 10문장 정도 줘요. 그러면은 그 보고 내가 영어를 쓰는 거예요, 밑에다가. 그 다음에 2번은 무조건 번역이에요. 3번부터는 연습 문제에 들어가요. 빈칸에 넣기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연습 문제가 들어가고, 4번 같은 거에는 문법을 줍니다. 5번은 단어를 줍니다. 한 20개 내지 30개. 요거는 북한에서 영어 시험 시스템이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체계가 잡혀 있어요. 난 아직 여기 와서는 영어 시험을 어떻게 치는지를 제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laughs> 북한은 듣기 시험 같은 건 없고 시적인 경연, 뭐 또 도적인 경연, 뭐 또 전국적인 경연, 이런 경연을 할 때에는 이렇게 듣기 경연이 꼭 있습니다. 비디오에서 쫙 영어가 나오면은 내가 그걸 듣고 받아 써야 되는 거예요. 범위가 큰 경연에서는 이렇게 듣기 경연이 있는데 일반적인 학교들에서는 그런 경연을 안 하죠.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자유롭게 외국 영화나 책, 뭐 원본으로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뭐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놀라셨나요?
놀랐죠. 북한에서는 외국 영화라든가 책이라든가를 마음대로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 그걸 마음대로 본다 할 때는 중국 각오를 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다른 공부가 하는 게 많아가지고 바빠가지고 못 하는데 어쨌든 외국의 언어에서도 한 1년 가서 영어를 좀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뭐 북한에서 영어 교수를 했다는 말을 하기도 창피해가지고 <laughs> 외국 영화를 이렇게 틀어놔도 10% 정도밖에, 10% 정도밖에 알아듣지 못하니까 참 그런 말 하기가 부끄럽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북한 영어하고 한국 영어의 가장 큰 차이 하면은 무조건 모음 발음의 차이예요. 그 다음에 일부 자음들의 발음도 차이가 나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